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오늘 이월 이십 목요일이고요. 어제 경북 봉화에서 야상을 싣고 집에 퇴근을 했고요. 이제 출발합니다. 하차지 인천 중구 신흥동 삼십팔 킬로미터 사십오 분 나오네요. 화물은 두유 여섯 팔레트 오 점 사 톤입니다. 일단 전화가 안 돼가지고 뭐 아홉 시라고는 했는데 어, 그냥 들어가 볼게요. 갑니다. 인천 신흥동 하차 금방 하고 나왔고요. 아, 아직 일을 못 잡았습니다. 음. 어, 잠깐만. 갈까? 인천공항이네. 안 가. <laughs> 인천공항은 못 가요. 어. <laughs> 아, 인천도 다 죽었다 진짜. 인천 신흥동 야상 하차했고, 어, 콜대기 좀 하다가 오더를 미리 잡아놨었거든요. 어, 컨테이너 작업이 안 끝났다고 해가지고 조금 대기했습니다. 이제 들어가래요. 여기 신흥동이고요. 하차지가 충북 옥천 군북면 이백이십 박스에다가 오 톤에다가 삼십육 씨비엠 정도 거의 다 왔습니다.
인천 신흥동에서 당착 상차했고요. 한숨 돌리고 이제 브리핑합니다. 하차지 충북 옥천 군북면 백팔십 킬로미터 두 시간 반 정도. 어, 점심을 먹고 내려갈게요. 화물은 뭐 박스 오 톤 정도 실었고, 특이사항이 하차지가 조금 빡셉니다. 뭐 하차지 주소를 먼저 받고 로드뷰 샅샅이 살펴본 후에 될 것 같아서 일단 수락은 했는데, 아, 거부할 수 없는 단가여가지고 수락은 했는데, 한편으로는 어, 불안한 마음은 떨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 후진으로 쭉 들어갈 건데 만에 하나 막 무리하진 않을 거예요. 어, 괜히 다 까먹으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좌회전 해야 되네. 예를 들어서 뭐야, 진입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 톤이나 마이티차로 이적을 해야 되나요? 그럼 그거 내 돈으로 해야 되나? 그럼 다 까먹는 건데. 최대한 들어가 보려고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옥산 휴게소 잠시 왔습니다. 여기 가야 되나? 옥천 하차지 거의 다 왔거든요. 어, 아까 하차지 통화해 보니까 어, 들어오는데 문제 없대요. 어, 큰 차들이나 컨테이너도 다 들어온다는데 걱정을 하지는 말라고 하거든요. 호, 과연.
여보세요?
예, 요 하차지 왔는데요.
예, 예.
여기 좀 봐주실, 봐주실 수 있나요, 옆에?
예, 잠시만요.
이쪽에 어디로 붙-, 저쪽으로 붙여요?
여기다 내릴 건데 사장님 저 앞에 가서 밖으로 돌려갖고 나오고 나오, 나올 때 내리죠.
아니, 내리고, 내리고 빠꾸 하는 게 낫긴 한데 거쪽에 적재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아니, 여기다 내리면 돼요. 여기다.
그러니까 오른쪽 지금 이쪽 벽에 붙일까요?
아니요, 여기다 내릴 거예요. 문을.
아, 네.
짐을 여기다 내릴 거예요.
아, 요, 여기다 세우라고요? 가운데?
예. 먼저 내린대요. 먼저 내린대.
충북 옥천에 당착 하차를 하다가, 어, 현재 집으로 퇴근하고 있습니다. 아니, 순규야, 갑자기 하차 잘 하다가 왜 집에 가는 거니? 무슨 일이 있는 거니? 어, 얘기 좀 해줄래? 지금 바로 브리핑 하겠습니다. 이제 하차를 하다가 한 반 정도 내렸거든요. 대략적으로 팔레트 한 열 팔레트 정도 내렸는데, 어, 그 주인장 아저씨가 뭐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는데, 뭐 물건을 잘못 받았나, 아니면은 다른 창고로 이동하나, 아니면은 요거를 다시 다른 업체에다가 덤핑으로 파는 건가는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요거를 다시 실어가지고 한 자기네 한 사십 개? 오십 개? 추가로 박스 더 실어서 김포로 야상을 해줄 수 있냐고 물어봐가지고, 아, 지금 뭐 오후 시간에 대전 옥천 콜 상황 아시죠? 개판 난 거. 그래, 뭐 오히려 잘 됐다. 요거 잡고 집에 가자 해서 운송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요게 상차할 때 삼십사 씨비엠 네 줄씩 해서 적당히 실었죠.
근데 뒤에 거랑 좀 내린 거 다시 실을 때 다섯 줄로 맞춰가지고 뒤에 공간 빼서, 어, 추가 박스 더 실었습니다. 이게 네 줄 쌓는 거랑 다섯 줄 쌓는 거랑 그 업무 강도가 확실히 다르거든요. 어, 좀 빡세네요. 요거 내일 하차지가 경기 김포 대곶 아홉 시에 하차한다고 하고요. 하차지 통화해 봤는데 그 정문에 자바라가 있거든요. 뭐 차도 막히고 하니까 좀 빨리 도착하고 싶어서 자바라가 열려있냐 닫혀있냐 물어보니까 아니 비밀번호를 알려주시네요. 음, 그 자바라 문 따고, 어, 미리 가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요거 옥천에 내리고 뭘 잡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택배도 뭐 가격 개판이라 어떻게 해야 되냐 발을 동동 굴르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잘 풀렸네요. 그래도 뭐 잘 풀렸다고 해도, 어, 그렇게 기쁘진 않습니다. 어, 요즘에 미소를 잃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어, 웃는 법도 까먹었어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순규화물입니다. 어, 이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옥천에서 야상 싣고 집에 퇴근했다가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김포 대곶면 칠십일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 분 나오네요. 화물 뭐 박스 실었죠? 가겠습니다. 아씨.
경기 김포 대곶면 야상하차지 도착했고요. 어, 아홉 시 하차한다고 합니다. 음, 아까 들어올 때 보셨나요? 코너 꺾이는 부분에다가 주차를 해놓으면 제가 난감하겠죠? 음, 뭐 하루 이틀 아닙니다, 여기. <laughs> 김포 대곶에 야상 하차했고요. 어, 작업자들이 좀 부족해가지고 힘들게 내렸습니다. 나와서 콜 보다가 한 오십 분 정도 콜 대기했고요. 지금 당착을 잡았어요. 아, 원콜을 세 달째 쓰고 있거든요. 일이 없어서 이제 이십사 시 말고 원콜도 깔았었는데 드디어 원콜 개시합니다. 당착이고 상차지가 경기 김포 통진읍, 하차지 경기 이천 부발읍, 십삼 킬로미터에 이십팔 분 나오네요. 화물은 테레비라고 하고요. 딱 이 오더를 보는 순간 해봤던 것 같았는데, 어, 해본 오더고요.
어, 모니터 실을 겁니다. 티비 모니터. 요 통진읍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경기 김포 통진읍에서 당착 상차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경기 이천 부발읍 백이십사 킬로미터 두 시간 십 분 나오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늘어날 거예요. 이게 경부고속도로 타고 서울을 가로지르네요. 한강 따라서. 서울은 좀 싫어하는데 그렇다고 의정부로 해가지고 쭉 돌아가면은 거리도 좀 많이 늘어나고, 내가 먼저 가라고? 거리도 많이 늘어나고 톨비가 따블입니다. 쥐꼬리만한 이거 월급 받아가지고, 아니 쥐꼬리만한 운송료라 어, 서울로 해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 내렸어요? 한쪽에서 내려요? 저쪽 내렸어요?
네?
내렸어요?
내렸어요.
저쪽 뵐게요. 같은 거예요? 저 밥 먹고 왔어요. 기름 좀. 큰일 났다. 일이 없는데요? 경기 이천 부발읍에 당차가 차했고요. 콜대기가 한 시간 반 정도 이어졌고요. 오더 끝물에 뻥튀기가 좀 돼가지고 야상을 잡았어요. 상차지가 경기 여주 가남읍, 하차지 충남 아산 염치읍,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화물은 주류 여섯 팔레트. 중량은 따로 안 물어봤는데 뭐 한 칠, 팔백에서 많이 나가면 한 일 톤 나가겠죠? 요거 상차는 해주고 하차를 제가 하차를 해야 된대요. 그리고 뭐 직원들하고 같이 수량 파악, 뭐 검수 그거를 하라고 합니다. 하차 시간은 일곱 시 하차로 되어 있네요. 일단 상차 여주, 여주 가남 가겠습니다.
경기 여주 가남읍에서 야상 상차했고요. 출발합니다. 하차지 충남 아산 염치읍, 하차지가 씨유 물류센터네요. 일단 여주에서 아산이면은 집으로 퇴근 야상으로 돌리기에는 조금 애매하거든요. 어, 조금 니은자로 내려가야 돼서 오늘은 차숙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내비를 찍어봤는데 여주에서 이제 왼쪽으로 용인 오산 쪽으로 해서 내려가는 거랑 밑으로는 증평, 청주 이쪽으로 가는 거가 있는데, 아, 둘 다 좀 부담되더라고요. 키로수가 키로수가 백십오 킬로미터가 나오네요. 톨비도 만 얼마에다가 국도로 찍어보니까 구십 킬로미터가 나오거든요. 오늘은 국도로 슬슬 갑니다. 뭐 야상이라 시간적으로 여유 있고, 중량도 뭐, 아, 중량을 얘기 안 했군요. 중량 여섯 팔레트 생금귤 하이볼, 어, 맛있겠는데요? 뭐 대충 보니까 칠천 개에다가 하나에 오백 밀리리터 삼 점 오 톤에다가 유리병이니까 뭐 적당히 한 사 톤 나간다 치면 되죠. 뭐 무게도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나가서, 음, 국도로 살랑살랑 갑니다. 그러면 휴게소에서 차숙이 안 되니까 최대한 내려가다가 한적하고 조용한 곳 있으면은 주차를 하고 차숙을 하겠습니다. 요거 일곱 시 하차고요. 어, 뭐야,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 감사합니다.